아니 구도가 사람이
유세형 너무 쉽게 넘어졌어. 안돼 안돼 그건 안돼.
자, 사람 들어가 얘기하고 오른쪽 나오 나오. 자, 치고 들어가. 민수 형 실수 줄여요. 그만 들어 그만. 됐어 됐어. 마셔. 천천히 천천히. 자, 같이 뛰어 같이 뛰어. 그렇지. 슛. 자, 백업 해. 야, 사람 많으면 좀 기다렸다 해. 기다렸다가. 민수 화이팅!
아 근데 너무 비싸다 진짜 옷이.
뒤에 뒤에 누구야 뒤에 앞에 뒤에. 자, 같이 뛰어. 야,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자, 터프 구 번. 터프 구 번?
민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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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처음에 점수 많이 주고 시작했는데 우리 팀이 전화.
몸이 무거워. 야, 감독 뭐해?
아니 왜 또 자기 타임
잠깐 타임.
뛰어줘!
일 쿼터 일 분.
어, 그냥 슛해도 되는데. 과감하게 쏘는 거지. 쏴! 아, 왜 이렇게 안 뛰어? 아, 씨, 이거.
우리가 잘 뛰어야 돼. 승우가 보고 있잖아.
왜 안 뛰어?
승우가 보고 있어. 어? 승우가 보고 있어 여기서.
동영아, 동영아, 스크린 좀 걸어달라고 했어. Good shot!
나는 많이
내가 하는 동생이
Good shot. Good shot.
어, 민서 나이스. 민수 옆에 봐. 민수.
체력, 체력 방전되고. 이 쿼터부터 저러면 안 돼.
야, 이거 맞게임이냐? 어? 이거 맞게임이야? 오늘? 맞게임. 괜찮냐?
팀파울, 팀파울.
팀파울! 팀파울!
Good shot! 잘한다, 이민수! 나이스, 임민수! Good shot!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자기 수비해, 자기 수비! 키커 뛰면. 자, 에어컨이잖아! 좋아, 좋아! 런! 아, 너무 세다, 야, 야! 파울이잖아. 아, 파울이잖아.
방해하지 말고 백커트.
자, 들어와.
아, 까비, 까비, 까비. 인경 까비.
쿼터, 이 쿼터.
돈다, 은경 돈다, 은경 돈다, 은경 돈다.
아, 뭐냐 이거. 빨리 빨리. 야, 되는데.
와, 공격 그치?
아니, 유니폼 저기 페널티 없어? 유니폼 페널티 없나?
아까 아니, 형네가 제 얘기를 안 했잖아, 우리처럼.
얘기 다 끝났나? 아니, 그래? 그래도 최선은 최선이고 뛰게 해준 건 뛰게 해준 건데. 뭐야, 이거 뒤, 뒤! 야, 돈다, 돈다! 얼른 들어와라! Back, back, back! 사이드! 두 번! 창준아, 그냥 얘기해주고 가야지, 창준아! 예! 이거 빨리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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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Let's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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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사이드 보고! 아, 이거 뭐지요? 아. 아, 심판 저기하고. 아, 헷갈리구나.
두 개 했어, 두 개 했어. 심판 복을 뺏기네, 심판 복을.
아, 야, 여기 너희 학팀 유니폼 입으면 되잖아. 아, 우리 나이가 많아서 그래. 노안이라 헷갈려, 헷갈려해.
이게, 이게 진행이 노안이 진행되는 거 아니야, 지금?
야, 노안이 생명오지 않은 건 아니잖아.
창준 오빠 거기 붙을 이유 없잖아. 거기 여기 있잖아요.
민수형, 민수형이니까.
아직 안 했어. 잠깐만 기다려.
민수 하나 더 남았는데 하나 더 해야 되는데 세 개는 해야지.
야, 이거 패스 패스이 심판 탓해.
오빠, 진짜 진짜 없어. 건네들어 해.
야, 저, 저, 저.
하면 되잖아. 됐어요. 손 들고 될까요?
얘기해! 야, 사이드! 야, 사이드 가야 돼. 아우, 야, 씨, 은경아, 거기 너무 붙었다.
아니, 너무 커서 모르겠잖아, 사람들이. 빼고 주고. 아, 말고 바로 빼줘야지. 은경이 그래도 헷갈리는 거야.
까비.
은경이 그래도 헷갈려. 저 색깔이.
아, 민수 형 진짜.
내가 예전에 그런 사람 있더라니까. 올라가, 창준아. 아이, 약해 왜 이렇게. 아, 진짜. 던져. 아이, 진짜 답답하네. Good shot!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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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 속공, 속공! 체크, 체크! 자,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둘! 구십구 번! 오, 로! 밑에, 니 밑에 있어! 니 밑에 있다, 니 밑에! 손 만들어, 손만! 손 만들어! 나이스! 주고, 주고! 에이, 뭐냐, 이거.
나이스 패스다.
성문 어디라고?
누가 너무 많아.
교체야, 지금 도영아? 거기 앉아있어.
이거 교체를 이거?
어, 교체 자리인데 여기 와야지. 야이.
십육 대 사. 시간 많아.
창준이 주는데, 아.
까비 까비 까비.
오 초, 오 초, 오 초.
야, 공격 시간 오 초. 던져, 던져, 성구야, 던져. 짤, 짤, 짤. 빨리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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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여기 뭐야, 뭐야, 잠깐만. 가운데, 가운데. 아니, 얘가
이십팔 번.
준영아, 굿이야. 잘했어, 잘했어. 우리가.
탑에 있어요, 탑에. 다 모여, 저기 다 모여가지고.
미승 나이스.
좋아요. 야, 반대, 반대, 이 번.
미승 저 소리 지르는 거 저거.
누가 자기가 간다 그랬어. 체크를 해줘야 된다. 자기가 간다 그랬어. 어, 농구 실수 못해.
정신 뭐 한 거야 지금?
야, 앞에서, 앞에서 해줘. 던진다, 던져.